안녕하세요. 니르연구소의 니르 이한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간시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확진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용이 늦어지고 있고요. 어, 한 이, 삼 일 앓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고요. 이게 이렇게 지난주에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었잖아요. 그때 미국 시장 차트 보면 급등, 급락가, 급등, 급락, 급등 이렇게 바뀌거든요. 롤러코스터를 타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던 하루였고요. 어, 전반적으로는 변동성이 증대됐다가 이제 상방으로 전환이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바닥 다지기 한 번 정도는 남은 것 같긴 한데, 분할 매수 하신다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좋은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중기 이상, 최소 이, 삼 년 동안 성장할 기업들을 찾으셔야 돼요. 어, 지금 이제 단타적으로 들어갔다가는 잘못하면 물릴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적이 turnaround 되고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전환, 그냥 그 전체적인 분위기 때문에 흑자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잠재적 위험 진단 체크도 하고, 그 다음에 주간 프리뷰도 이제 봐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관련된 내용들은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일, 이 시황에서 올려드리거든요. 일, 이 시황에 올려드리는 것 중에 최소 이제 꼭 보셔야 되는 게 마감 시황은 꼭 보세요. 그래야 그 다음날 오전에는 어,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약간의 변경만 해서 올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국 시장 정보를 반영해서 알려드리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포맷은 계속 수정을 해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릴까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어, 그러니까 풀 가동이죠. 전반적인 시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 머릿속에 다 넣고 있다 보니까 그걸 글로 표현하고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최대한 노력을 다할 거고요. 어, 일단은 저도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 전체적으로 좀 더 오픈해 드리고 싶은데 오픈하지 못하고 있는 과정 중이고요. 조만간 어, 절차가 끝나면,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의 절차가 끝나는 대로 오픈을 해드리면서 좀 더, 어, 대화의 통로를 많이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상태로, 어, 계속 진행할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어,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고 보고요. 그러지 못하시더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도 한번 보시고 좋으실 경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재적 위험 진단입니다. 잠재적 위험 진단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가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지금 이십 일 정도 지나갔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삼 개월 안에 끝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 개월 안에 안 끝나면 결국에는 안 좋은 일도 벌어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전쟁 초기이기 때문에 그나마 그 이 정도지, 늘어지면은 언제나 이제 인간의 흉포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되면 시장이 또 요동칠 거예요. 그래서 전쟁 위험이 사라져야만 됩니다. 휴전협정이 일어나거나 평화협정 이까지 가면 제일 좋은 거고요. 휴전이 돼야만 그나마 낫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전 여부인데 학전 여부는 거의 없다라고 보는 보고는 있어요. 지금은 경제적인 전쟁은 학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휴전이 돼야 경제적인 학전이 줄어들 수 있는 거고, 결국에는 저는 끝은 그렇게 보입니다. 푸틴은 자기의 정적들을 이번 전쟁을 통해서 재건을 했지만 사실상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고요. 어, 경제적으로 아군이었던 사람, 그러니까 정적으로, 정치적으로 아군이었던 사람들조차도 위험하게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녹아날 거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 플랜 가동이고 큐티입니다. 양적 긴축이고 오월 시작이 되는데 이때 단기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조금 올란 상태에서 단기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기술적으로만 계속 봐드리도록 할게요. 오월이니까 봉이 두 개 더 생긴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의 플랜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 기준으로 한번 보시고 주봉 기준으로 한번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는 기술적 분석에서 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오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되고요. 금리 인상 플랜이 가동되면서 긍정적으로 보고, 이 금리 인상 플랜이 유동적이라는 걸 시장 참가자들이 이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올라간 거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 플랜 나오는 거 보고 이게 강력하게 안 나오면 투자해야지 했던 투자 심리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사십이 원까지 갔던 게 천백십일 원까지 떨어지는, 천이백십일 원까지 떨어지는, 와 진짜 깜짝 놀라요. 삼 퍼센트, 원달러 환율이 삼 퍼센트가 변하는 그런 게 나왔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상화폐 반등이 나왔어. 이게 위험이라기보다는 반대적인 위험이죠. 근데 숏에다가 거신 분들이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에이엠디와 엔비디아 주가 반등. 엔비디아는 어, 왜 올랐지? 또 왜 다 많이 올랐지 했는데 보니까 주간 프리뷰에 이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수와 엔에프티, 피투인데 엔에프티와 피투이는 아직 상승이 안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아직도 위험 상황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가상화폐 투자를 한다고 하면 지금부터 분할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위험보다는 올라갈 폭이 최소 한 세 배, 네 배 정도. 그러니까 떨어질 폭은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 올라갈 폭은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고 레벨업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신흥국 신용위험에서 러시아나 디폴트 수준으로서 씨디에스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이게 문제고요. 베네수엘라는 씨디에스가 없어요. 우리나라 씨디에스는 이십팔이고요. 또 떨어졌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핀란드가 지난주에 십구였던 게 십일로 떨어졌어요. 그만큼, 어, 북유럽에 있는 씨디에스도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결국에는 가장 위험을 진단할 수 있는 기준은 씨디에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경제가 망한다, 나라가 망한다 할지라도 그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여기 씨디에스에 초점을 맞춰서 보셔야 돼요. 씨디에스가 바로 현재적인 문제점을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 상승 위험입니다. 원유, 천연가스 밀이 거의 다시 이제 추세상 정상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포지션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청산한 상태에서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에서는 숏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다음에 롱으로 들어갈 수 있는 포지션이 전혀 없어 보여요. 이 세 개는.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위험 진단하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일일 시황에서는 일일로 대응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꼭 이게 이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잠재적 위험 진단 해드렸고요. 추가적인 위험 진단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나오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프리뷰입니다. 우리나라 수출입 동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생산자 물가지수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분들 물가지수는 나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오른 이유입니다. 컨퍼런스가 있죠. 엔비디아에서 결국에는 에이알, 브이알 세계, 메타버스의 세계로 넘어가려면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성장이 필요하거든요. 그 부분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 뭐냐면 다음 주 하수쯤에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이죠. 왜냐면 컨퍼런스 했는데 이십사일까지인데 컨퍼런스 결과물이 썩 좋지 않으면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끝나고 나면 떨어지니까 우리가 뭐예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어, 일월 초에 상승했다가 떨어졌잖아요. 네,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그런 행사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봤지만 실제적으로 돈으로 환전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기대감으로 올려놓고 또 떨궈주는, 그렇게 주식시장과 자본시장에서 자주 일어나는 현상들이다. 그래서 이십사일 이후에 위험할 수 있겠네요. 이십사일까지는 상승 추세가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엔비디아의 상승 추세를 통해서 성장이 나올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물가지수입니다. 물가지수 부정적으로 일단 뉴트럴하게 놔둔 녹색으로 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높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대치보다 덜 높으면 오히려 떨어질 수, 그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통화 정책회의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지금 이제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이거의 결과에 대해서 후속 조치가 일어나겠죠. 디플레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완화시키는 정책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경도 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포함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유 정상회담에서 그걸 공고하게 할 거고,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어, 러시아를 문책하는 성질도 여기 나올 수 있죠. 그러면 그때 되면 또 시장이 휘청거렸습니다. 딱 이십사일이죠. 이십사일까지는 괜찮고 이십사일 이후에 약간은 위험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단기로 트레이딩 들어간 거 오에서 십 퍼센트만 보고 들어간 것들은 그때 일부 정산하시고요. 목표가 도달한 것도 일부 비중 줄이는 것도 이십사 일 전에 일어나면 되겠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간 프리뷰고요. 시장의 전반적인 거시적인 상황이 결국에는 우리 미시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진짜 좋다고 중장기적으로 가져간 종목들은 그냥 중장기적으로 두고 가시면 됩니다. 예. 그 부분이 중요하고요. 어, 결국에는 걔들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하면서 계좌 수익률을 탄탄하게 만들어낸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KOSPI 이백 월봉 분석을 해보니까요. 이제는 저도 이제 다행히 계속 이제 선물 옵션 투자하면서 여기는 차트의 세계거든요. 차트를 조금 더 신경 쓰게 됐고, 그거를 이제 여기에 녹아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에서 갭으로 상승했던 이 구간이 있어요. 이 구간이 삼백사십팔, 삼백사십칠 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서 살짝 닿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닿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닿은 거 구간이고요. 어, 여기 있는 삼백오십일이 우리는 제가 봤을 때 지지선 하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월봉이기 때문에 월봉 두 개가 생겨요. 월봉 두 개가 생긴다는 말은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월, 여기 월봉이 하나 생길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월봉이 하나 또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여기 지금 여기쯤 있거든요. 얘가 이제 두 칸 정도 올라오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갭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숏으로 보시는 분들도 하단을 보통 삼백삼십 정도 생각하는 이유가, 얘가 지금 요게 반등 나왔다가 어, 오월이라고 했잖아요. 오월, 오월, 오월도 있고 칠월도 위험합니다. 네, 칠월도 위험합니다. 오월과 칠월 두 가지가 있는데, 오월과 칠월 두 관계 동안에 반등 나왔다가 다시 내려와서 결국에는 삼백삼십까지 떨어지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아무도 몰라요. 이거는 그냥 그런 시나리오를 짜는 거죠. 우리는 거시적으로는 언제나 시나리오로 짜고 대응을 하는 거고요. 어, 저는 여기서 잡기를 원했어요. 삼백육십 정도에서 잡기를 원했는데 그게 실패를 한 거고, 어, 제 분석은 틀린 거였고요. 초창기 작년 연말 기준으로 삼백, 결국에는 삼백 여기 오십을 깬 삼백사십칠까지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단기 바닥이라고 봅니다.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단기 바닥이 아니라 여기가 우리나라가 가야 할 때, 우리나라가, 어, 새로운 정부랑 그 다음 국회가 삽질을 하지 않는다면 여기는 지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이건 근데 이거는 예측이죠. 그러니까 예측인 거라서 언제나 맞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예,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봉을 다시 한 번 더 그려서 다시 보여드리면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양봉을 하나 만들어 줄 수도 있겠다. 이번 달이 이 양봉이 나와주면은 삼백칠십 언저리 삼백육십오 이상으로 가는 거고요. 이번 달 말까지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사월 되면은 사월에 팔고 다시 십이월에 사라는 시즌도 나오는 거고요. 경기부양책이 나오면 긍정적인데 경기부양책이 안 나오면 결국에는 내려오지 않을까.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한번 바닥을 한번 확인하고 다시 이제 그러면 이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쌍바닥을 만드는 구간이 이후에 우상향이 나와줘야 그나마 괜찮다. 근데 우상향이 나온다고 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냐? 아, 저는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 연말 기준에는 지금은 약간 쏘쏘입니다. 왜냐면 아직 이제 디폴트가 하나 남았는데 그게 이 년에서 오 년 정도입니다. 얘가 만약에 이 년 안에 오면은 올라가다가 내려올 거고요. 오 년이면은 돌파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간극이 중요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진짜 누구냐면 전쟁의 이슈에 따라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에 따라서 진짜 유럽이 디폴트 상황에 들어갔을 때나 가능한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지금의 상황일 때는 요 구간이 아니다. 삼백, 삼백칠십오와 여기 구간 삼백사십칠 점 오 구간 사이에 월봉이 놓여 있다. 요 구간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 이점, 그리고 이거를 이길 수 있는 종목들, 실적이 훨씬 좋은 종목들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냥 홀드를 하시면 돼요. 걔네들은 실적 좋은 종목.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KOSPI 이백의 일봉 분석입니다. 바닥을 여기 딱 찍었죠. 삼백사십구를 기준으로 계속 바닥 따지기니까 이번에 여기인데 여기서 올라갔다가 삼백칠십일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 갔다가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죠. 딱 시그널로는 뭐냐면 여기가 오월달, 오월에 딱 그 에프오엠씨 전에 큐투, 큐티랑 연결된 양적 긴축 때문에 돈이 줄고 유동성이 주는 것 자체가 돈으로 찍어 누르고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큐티일 때 돈이 사라지기 때문에 찍어 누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바닥을 만들어내면은 이제는 단기적으로는 올라가야 되는, 그렇게 보시면 단기든 장기든, 예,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여기 구간이 상징적 의미는 여기랑 겹쳐요. 예, 여기랑 겹치기 때문에 이 라인 선상에 있기 때문에 딱 바닥으로서 잡아주기가 딱 좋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간 선물로 보시면은 야간 선물은 벌써 삼백육십사 점 사까지, 육 점, 육 점 사사까지 가 있는 거고요. 어, 여기 고점은 삼백칠십오가 될 것 같네요. 여기를 준다면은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인버스와 빅스를 잠시간은 태워야 되지 않나. 일 차입니다. 일 차. 실제로는 요 고점을 와도 좋겠지만 여기는 불가능한 구간이라고 보고요. 요 구간 정도, 요 구간 정도, 이 두 구간을 꼭지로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지켜야 되는 바닥이죠. 삼백사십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간에 찍었었어요, 얘가. 네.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주요한 선물도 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서, 어, 시장 보시면 됩니다. KOSPI 월봉 분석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게 이해가 쉬운데 이천오백사십을 갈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문에.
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지금 약간 이렇게 됐다 반등이 나왔는데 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유는 뭐냐면 외국인들이 지금 보호예수 물량이 계속 나갑니다. 어, 지난주에 금요일 빼고 다 외국인들 파는 걸로 나오는데 다 누구냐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은 팔기가 지금 힘든 상황이고요. 왜냐면 가, 자기가 가치 있는 것보다 더 떨어져 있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이익에 대비했을 때 가, 가치가 너무 가대평가되어 있어요. 음, 이게 백조짜리 회사가 되기 힘든 회사거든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삼십만 원 언저리나 삼십만 원 이하일 때 삼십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 정도까지, 삼십삼만 원 오면은 이제 한 주씩 사시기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다가 삼십만 원 오면 아싸 하시면서 다시 청약하는 기분으로, 예, 외국인이 돼서 청약하는 기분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한번 왔다가 바닥을 이렇게 찍어서, 그러니까 여기 요게 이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KOSPI 주봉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천칠백오십까지는 올라가는 거고요. 주봉 기준으로 다시 이제 내려왔다가 이제 우상향하는 이런 모양을 그리고 있는, 있는데, 어, 이거를 만들어낼 거는 결국에는 유럽에서의 양적 긴축 큐이가 나오는 겁니다. 유럽과 중국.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본이 있는 나라들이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미국은 할 리가 없어요. 미국은 그냥 인플레이션이 높기 때문에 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나와야만 올해 연말이 좋을 거고요. 그러지 않을 경우 힘든데, 작년이 이렇게 이천이십 년대 미국이 양적 긴축하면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까지는 안 나와요. 이건 안 나오는데 이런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가서 비비비비비 그리고 난 다음에 연말일 때 분위기 봐서, 이거는 이제 그때 거시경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우리나라는 호재가 있는 게 선진국 지수 편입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보다 레벨업이 무조건 됩니다. 누가 대, 누가 그 정권을 가지든 가능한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새 정부 잡으신 분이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KOSPI 일봉 분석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고요. 여기까지가 떨어질 수 있는 바닥권으로 보고요. 이천육백 약간 넘죠. 저점은 이천오백이고요. 저는 여기, 여기 정도까지 약간 리스크하다. 여기 선이거든요. 여기 선인데 여기까지도 가능하다. 엘지엔솔 때문에, 와, 이게 처음에는 우리가 그러니까 청약에서 이득을 봤지만 그래도 기분은 별로 안 좋은 기업, 이렇게 싸한, 싸한 회사거든요. 지금, 지금 이거 덕분에. 다음에 시총 오 위 안에 있는 종목이 들어온다. 그럼 무조건 숏 대응할 겁니다. 저는 <laughs> 시장상이 좋든 나쁘든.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너무 두껍죠. 두꺼우니까 바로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되고요. KOSDAQ입니다. KOSDAQ은 저점 똑같아요. 거의 비슷한 모양인데 여기는 그래도 걔보단 낫잖아요. KOSPI처럼 엘지엔솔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KOSDAQ, KOSDAQ입니다. 어, 이건 KOSPI였네요. 그러니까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주봉 분석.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바닥을 째고 반등이 나오고 있고, 요거를 바로 돌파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긴 올라갈 겁니다. 요거 선 만나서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요거 선 만나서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거는 경기부양책이라든지 거시적으로 좋아지는 게 확연하게 있어야 돼요. 그게 없기 때문에 지금 요 선상이거든요. 요 선상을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여기를 저항선으로 이제 보는 건데, 올라갔다, 여기쯤 구백오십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우상향하는 모양. 왜냐면 우리나라 KOSDAQ에 있는 기업들이 강건한 기업들이 많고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 겪으면서 검사 키트 다 쓰잖아요. 바이오 백신들이 그래도 실적으로는 주가 대비해서 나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주가는 급등락이 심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실적은 그냥 우상향 계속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고요. 매년 이런 독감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올해 잘하면 이것도 돌파 가능하겠네, 그런 느낌도 들고 있어요. KOSDAQ은. KOSDAQ은 좀 더 괜찮아 보이는 KOSPI보다. 그래서 조정이 더 심하게 들어왔을 수도 있겠다. 그 세게 가기 위해서 조정이 심하게 들어왔다. 물론 바이오의 영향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 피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가격 전가 기업이 많을수록 성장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봉 분석으로 보시면은 여기 바닥 밑으로 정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구백, 구백삼 이 선을 지났거든요. 구백삼십팔, 구백오십까지는 돌아가는데 만약에 얘를 뚫잖아요. 뚫으면은 더 갑니다. 그냥 뚫으면 가는 거고요. 뚫지 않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내려오면은 한 짝꿍댕이로 만들면 요 정도 짝꿍댕이겠네요. 한 구백, 한 팔백칠십오 정도 여기서 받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총 상위 종목들이 올라갈 것 같고요. 요거랑 연결된 게 결국에는 실적이 안 나오는 기업 중에 하나 에이치엘비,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하나였던 에이치엘비도 이 흐름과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절초풍하는 일이죠. 사십칠 원까지 찍었다가 이게 뭐 이 박, 일박 이일이죠. 일일 천하, 삼일 천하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어, 고점 찍었던 게 내려왔던 거고요. 어, 이게 잘못 올라와 있네요. 이거 말고 일봉으로 원달러 환율이 따로 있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월별로 볼게요. 월별로 보시면은 이만큼 찍었다가 내려왔고요. 차트상으로는 어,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걸로 보면 되니까요. 보고 가겠습니다. 어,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일봉 기준으로 그냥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만들었어요. 이걸 이 부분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아, 삼 일차 남았네요. 삼 일 만에 버버벅 내려왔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이렇게 나왔을 때 아싸 하면서, 어, 그래도 아, 소, 손실이 컸었는데 회복됐구나. 근데 여기까지 오니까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우리나라 경제로는 다행이거든요. 외국인도 안 거예요. 이렇게는 너무 과도하게 올라갔구나 라고 본 거고, 금리 플랜이 좀 영 점 오가 됐으면 아마 많이 안 내려왔을 거예요. 영 점 오가 영 점 이오가 되다 보니까 이만큼 내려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큐티가 되면 다시 요거는 아니지만 충격이 줄 수 있다. 그러면 원달러 환율로 여러분들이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시는 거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아마 원 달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달러 자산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자, 일단은 요런 구간이 나왔고요. 이제 요런 구간 한 거 나오면 어떻게 돼요? 요런 구간 나오면은 급락이 나오는데, 왜 급락이 나오냐면 이거는 다 뭐였어요? 정책이 나왔죠. 정책. 근데 지금 정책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유럽은 나와도 미국 정책 안 나오면 우리나라는 별로 영향이 안 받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 선상을 조금 유지는 시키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선진국 지수로 편입되면은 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진짜 어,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국민들이 잘해줘 갖고 나오는 거죠. 우리는 거기에다 투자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중장기로 투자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우상에 간다라고 보는 거죠. 일단은 러시아 이슈가 전쟁 이슈에서 벗어나야 되고 우리나라 선진국 지수에 편입이 돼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고요. 원, 그 가상화폐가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 사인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도 사인으로 들어왔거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냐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있을까요? 약간은 의문하죠. 왜냐하면 오월에 큐티 한다고 했잖아요. 오월에 큐티 한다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시장의 유동성을 줄여버릴 겁니다. 시장의 유동성을 줄여버리면 올라가더라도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계가 있으면은 여기 선상을 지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거든요. 여기 선상. 그러면 여기를 max치로 보시면 되는데, 그나마 얘네들은 max치가 있을 거고요. 이거는 달라요. 왜냐면 진작에 더 올랐어야 되거든요. 얘는 전고점이 얼마냐면 이천이고요. 얘는 전고점들이에요. 이게 여기가 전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얘만큼 여기서 반땅돼 있잖아요. 거의 반땅돼 있는데 얘는 이천이 넘어가는 전고점이 있는데 여기는 그거의 반이기 때문에 얘는 조금 더 올라야 돼. 네, 그렇게 보시면 여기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투자 자산으로 조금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를 거치고 난 다음에 어, 저는 언제라고 보냐면 한 이천이십사 년, 짝수해가 별로 안 되니까요. 이천이십사 년일 때가 진짜 리스크가 클 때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때가. 이때는 대기업들 중에 일부가 흔들릴 거다. 어, 그렇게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 대기업보다는 이제 글로벌 대기업이겠죠. 흔들리면서 이게 은행 쪽에 큰 은행이 디폴트 이슈도 나오고 그 다음에 넘어갈 겁니다.
예, 중소기업이랑 같이 연쇄도산에서 쫙 넘어가는 그때가 결국에는 미연준도 돈을 풀어야 되고 글로벌에 있는 모든 국가에 있는 중앙은행이 돈을 풀어야 되는 시즌, 그때를 진짜 투자할 기회다라고 보시면서 시장은 지금은 이 과정을 배우는 과정으로 보시면서 어 그냥 보수적으로 대응합니다. 있는 돈 갖고 투자하시는 거고요. 어, 단기 투자했을 때 막 레버리지 쓰는 사람들은 아니라면 우리는 중장기로 가시는 게 기본 룰로 가야 돼. 있는 돈으로 투자하시니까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박스권에서 노는 그런 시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거를 가상화폐가 먼저 보여주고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상화폐 쪽에서도 결국에는 엔에프티, 피투이가 올라야 돼요. 엔에프티가 하고 피투이, Play to Earn이죠. 이 이 두 가지가 올라야만 전반적으로 시장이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광할 수 있는 게임이 나와야 되고요. 열광할 수 있는 엔에프티가 나와야만 사람들이 더 좋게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clears throat> 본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